안녕하세요, 킹라바입니다. 오늘은요, 장타의 시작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시작이니까요, 우리 그 스윙의 시작이랑도 같은 얘기고요. 시작과 동시에 내가 장타를, 당장은 아니지만요, 그래도 장타를 칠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시작을 하느냐, 혹은 시작부터 장타와는 좀 거리가 먼 백스윙의 시작을 하느냐, 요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시작하면서 내가 장타를 치려면은 많이 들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스윙 아크를 크게 해라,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면 이 큰 스윙 아크를 하기 위해서 단지 이렇게 크게 돌리는 거 말고요, 음, 한 가지 상상을 더해서 그거에 대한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얘기해 드릴게요. 공을 치려고 이렇게 섰는데 내가 물에 이만큼 잠겨 있다는 상상을 하세요. 배꼽 근처예요. 그게 어딘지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근데 두 가지로 이제 백스윙을 시작하게 돼요. 요만큼 물에 잠겨 있는데 내가 스윙을 시작하면서 클럽이 먼저 떠오르는 경우가 있고요. 혹은 이렇게 올리면서 클럽과 내 손이 같이 물 위에서 떠오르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그러면 혹시 얼리 코킹이 잘못된 거냐 하는데 이렇지는 않고요. 대부분의 이제 뭐 중급자 이상 상급자는 코킹은 빨리 하면서도 팔을 잘 밀어가지고 팔이 갖고 있는 스윙 아크를 크게 가져가기 때문에 문제 없는데요. 어떤 초보자나 여러분들 중에 혹시 누구는 코킹이 빨라지면서 아크가 같이 꾸부, 작아지고 팔이 구부러지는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이거를 코킹을 빨리 해서 물에서 클럽이 먼저 떠오르는 상상보다는요, 내 상상하기에 이렇게 물에서 동시에 떠오르는 상상을 가지고 스윙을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또 하나, 오늘은 이런 얘기를 하지만요, 그 물에 대한 상상을 남겨놓은 채로 공을 칠 건데요. 이렇게 들어가지고 물이 아직 남아있죠. 그럼 그 물에 나는 손부터 물에 담그려는 상상을 하시면 코킹이 좀 덜 풀리는 효과가 있고 좋아요. 반대는 뭐예요? 물을 여기서 벌써 패대기 치는, 물에 클럽이 빨리 들어가는 상상이죠. 빨리 잠기는. 요게 최대한 늦게 잠길수록 코킹이 오랫동안 유지되고 코킹이 풀리는 힘으로 강하게 공을 칠 수 있으니까요. 킹라바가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런 상상 한번 하고 스윙. 괜찮게 나왔네요. 이런 느낌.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건 아니지만요, 시작부터 나는 장타를 치기 위한 준비를, 상태를 몸으로 만들어 놓으시면 뭐 이게 조금 시간이 걸릴지라도 분명히 점점 점점 거리가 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킹라바였습니다.